그럼 여기 그냥 발이 서면 되잖아. 이렇게 여기 쉬고 고정해놔. 그냥 여기, 여기 그냥 수호탑 찍고 고정해놔. 야, 이 돈 이거 보면 오겠는데? 아, 이 돈 이거밖에 안 되는데 못 뚫는 거야? 공성전이라는 게 스킬을 하나 못 쓰기 때문에 일단 짱 빠따가 더 중요해. 그건 맞아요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수성이 더 편하긴 하죠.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편할 뿐이지 어차피 힘싸움에서는 똑같은 것 같아.
캐릭터가 공격받
근데 내가 보기에는 스킬을 두 개 다 쓸 수 있었으면은 내가 보기엔 이거 뚫었어. 내가 보기엔 대가리 많은 게 그냥 짱이야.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면류관 뺏겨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한 번 있는데 겁나 오래전 얘기라 거의 섭초 때 좀 뺏겼, 한 번 뺏겼잖아요.
공격받고 있습니다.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캐릭터가 공격받 캐릭
어차피 못 먹어요. 지금 내가 그냥 하니까 이런 거지. 이거 군주 캐릭만 찍는 캐릭 있어요 또. 호랑이가 이동속도가 빨라요? 뭘 저렇게 티내고 들어오냐? 아, 이동속도가 빠르구나. 아, 그래가지고 저렇게 티내고 들어오는구나. 아, 너무 티나게 들어오잖아. 좀 쬐까는 변신으로 들어와야지. <laughs> 마지막 텔레포트 한번 탔는데 추방시켜버렸지? 텔포 기다리고 있었어요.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있다 추방시키려고. <laughs> 바로 추방이지 그냥. 이제 텔포 못한다고 그러던데 오 분, 오 분 전에는 안 된대요. 잘못 쓴 게 아니라 이게 오 분 미만 남으면 텔포를 못 쓴다고 하더라고. 그 얘네들이 한번 밀고 그 다음에 털리면 텔포로 다시 날라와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밀고 털리자마자 텔포로 날라왔는데 우리가 추방시켰지? 오 분 안에는 못 쓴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도 잘은 몰라요. 근데 얘기는 그래. 오 분 이상 남았을 때만 쓸 수 있나 봐요. 그래갖고 얘네들이 쓴 거야 갑자기. 오 분 이십 초인가? 이때. 이제 텔포는 없습니다. 이제 텔포는 없어가지고 얘네들 힘으로 뚫어야 돼. 이 텔포를 쓰려면은 내가 봤을 때는 두 팀이 들어와야 돼. 두 팀이. 한 팀은 어차피 들어오면 추방시키니까 별로 의미가 없어. 두 팀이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추방시키는 게, 우리도 두 번인가 밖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두 번 다 쓰고 이제 그때 텔포 들어야지. 근데 이렇게 말고 더 할 방법 있나요? 적들이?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거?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군주를, 군주가 계속 죽잖아요. 클릭할 방법이 있나 근데? 군주를 계속 따버리는데?
먹었다. 근데 마지막에 먹어도 어차피 우리 다시 먹으면 되니까. <laughs> 이제 끝났으니까 우리 염탐하고 옵시다.